조직의 일의 우선순위와 개인의 일의 우선순위가 다른 경우엔 성과관리 단계에서 충분히 소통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성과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플랜, 목표 수립, do, 실행, See, 평가의 3단계를 잘 챙겨야 합니다. 플랜은요, 도전적이고 구체적이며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고요. do는 상시 피드백을 통한 목표 달성의 가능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See는 평가 결과의 납득성을 높이는 공정한 평가를 하는 것이죠. 리더는 개인 목표가 조직 목표와 서로 연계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개인 성과가 조직 성과에 얼마나 기여했는지에 대한 기여도를 평가 결과에 반영해야 하죠. 만일 이러한 연계성에 대한 확인이 없이 평가가 완료되었다면 다음 질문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주목할 만한 성과는 무엇인가요? 그 성과는 조직 성과에 어떻게 기여했다고 생각하나요? 그 성과는 조직 차원에서 어떤 중요성이 있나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Plan, Do, Se의 각 단계에서 리더와 구성원이 충분히 소통을 하는 것입니다.